고린도후서 1장 8절 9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 받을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와, 그 죽음의 고난 가운데 끝까지 하나님을 부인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기 위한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다. 이때 사람 의지하지 말자. 나라 의지하지 말자. 특정한 사람 의지하지 말자. 특정 정치 세력 의지하지 말자. 특정한 기업인 의지하지 말자. 네 생각을 내려놔라. 네 마음을 여호와께 신뢰하라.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얘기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7절에 범사에 감사해라. 아니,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인데 바울은 얘기합니다. 감사해라. 그 범사란 말이 원어로 보면 모든 상황과 환경 가운데 감사해라. 그래서 여러분, 어렵고 힘들 때 내가 감사하고 소망을 갖는 것은 믿음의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그 믿음의 사람을 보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가 그 믿음의 증거를 갖기를 원하십니다.